아니 카프킥 같은 거 차는 거 보면 좀 어떤 느낌일까? 제 정강이는 아!
카프킥 맞기.
<laughs>
<laughs> 이게 각도가 있습니다. 이쪽에 있으면 제가 차다가 투를 맞을 수 있는 각이 생깁니다.
아.
그래서 잽 주고 옆으로 사이드 와서
자, 다시 돌아왔습니다.
아하.
네.
<laughs> 자, 이제 수영이가 추천한 영화예요.
<laughs>
놀랍게도 픽사의 제 생각에 최고의 애니메이션이거든요.
음.
라따뚜이.
아.
라따뚜이.
진짜 명작이에요. 근데 너무 의외죠?
그럼요. 그죠. 아, 저는 솔직히 그 격투기 영화 이런 거 할 줄 알았거든요. 와.
최소한 스포츠 영화. 근데 라따뚜이를
그래서 오히려 좋았어. 그래서.
<laughs> 귀여워.
음. <laughs> 아, 귀여워.
아니, 그거를 요새 최근에 또 봤었었는데 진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봤어.
음. 음.
나 그리고 그거를 이미 예전에 봤던 건데도 불구하고
아, 그치.
음.
너무 재밌게 보더라고 나 자신이. 그래서 좋았어.
마음이 깨끗해지게 재밌는 그런 거 있잖아요.
아, 나도 라따뚜이를 수영이처럼 옛날에 봤었는데 최근에 이것 때문에 다시 보게 됐어.
음. 음.
다 크고 보니까 좀 슬프던데?
음. 아, 그래?
뭉클한 게 엄청 많더라고.
마치 그런 포인트들이 있지.
뭐 근데 대부분 아시겠지만 이게 내용이 쥐가 주인공이지.
음.
쥐가 주인공이고 요리를 사랑해. 훔쳐먹는 것을 싫어해.
그냥 훔쳐 먹어도 그거를 바로 먹지 않고 요리를 해서 먹는 걸 좋아하는 거지.
음. 음.
쥐답지 않은 쥐인 거야.
음.
맞아, 맞아.
어떤 사건으로 인해서 가족들이랑 무리랑 떨어지게 되고 파리로 가게 돼.
음.
파리에 되게 유명한 자기가 미디어로 봤던 엄청 유명한 식당을 또 가게 되네.
음. 구스토 식당?
맞아, 맞아.
구스토 식당. 그 요리 못하는 신입이 들어오게 되는데 그 신입을 어쩌다 보니까 또 도와주게 돼.
음. 음.
그 쥐가 요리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지식으로 도와주게 되는 거야.
음. 음.
맞아, 맞아.
그러다 보니까 그 신입이랑 친해지게 돼서 일종의 거래 같은 걸 하는 거지.
음.
너 마음껏 놀게 해줄게.
음.
대신에 나 요리 못하니까 좀 도와줘.
음.
해서 이제 요리 모자 안에 들어가서 쥐가 머리카락 잡고 조종을 하는 거야.
아, 그죠, 그죠. <laughs>
맞아.
그 신입이 인정을 받게 되고 실력 있는 요리사로 인정도 받게 되고 그 쥐도 자신이 원하는 걸 얻게 되는 거지.
음. 음. 음.
요리에 대해서 어떤 꿈을 실현하게 되고.
음.
근데 결국은 그 쥐가 결국엔 음식을 만드는 거다라고 밝혀지게 되면서 하지만 해피엔딩으로 끝나는 굉장히 재밌는 요소들이 많아.
음. 그쵸. 음.
중간중간에 에피소드들이.
맞아.
그리고 너무 터무니없지도 않아요. 그 마지막 해피엔딩이 쥐가 만든 거였습니다. 쥐가 요리를 하네. 와, 너무 좋다. 이런 식으로 갔으면 너무 터무니없어서 재미없었을 텐데
아, 맞아.
그치 그치.
이제 그거를 칭찬한 평론가도 날아가고 <laughs>
날아가고
아,
그리고 식당도 닫아버리고 대신 새로 시작하는 약간 너무 억지스럽지도 않고 딱 좋았습니다.
식당도 문 닫고.
음.
마지막에 그 평론가가 그 쥐가 만든 레스토랑에 가가지고
음.
마지막으로 밥 먹지.
라따뚜이 밥 먹고, 맞아, 행복해하는 그렇게 마무리가 딱 됐지.
그래서 행복해한다. 음.
이 영화가 너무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명작이라고 느낄 수밖에 없던 게 이게 제작진들이 진짜 쥐를 키웠어.
아, 그럼요. 음. 어.
아, 진짜?
진짜 쥐를 키우고
나도 봤어.
나 이거 진짜 처음 알았는데?
어.
요리를 실제로 배웠어. 그 식당을 가서
음.
음.
쥐도 관찰하고 요리도 직접 배우고 해서 자기가 만든 음식을 사진을 찍어서 그래픽 팀에서 그거를 다 구현하고.
음.
그러니까 이런 노력이 너무 많아.
어.
맞아.
이건 빙산의 일각이야.
그래, 그 맨 처음에 쥐 버렸다가 다시 구하러 들어가려고 물로 들어가서 젖어서 나오는 링귀니의 모습이 나오는데 그것도 구현하고자 요리사 옷을 입고 물에 <laughs> 빠져.
음.
그리고 나와. 그거를 구현을 한 거야. 어디가 달라붙고 어디가 젖고.
야.
그래서 그거를 또 그대로.
음. 음.
야, 나 이거 살짝 근데 놀라운 게, 나 이런 거 처음이잖아.
음.
영화 리뷰 하는 거.
음.
나는 그래서 사실 그 영화에 대한 그런 부분에서 그 느낀 점을 이렇게 얘기하는 것만 있 줄 알았는데, 근데 너희가 약간 좀 프로다?
음. 아. <laughs>
<laughs> 약간 프로처럼 느껴지네. 영화 그 리뷰계에 있어서.
아, 모르는 얘기를 해야 더 재밌어요. <laughs> 어.
난 진짜 몰랐거든.
어.
나는 영화만 봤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전혀 몰랐는데,
음. 음.
<clears throat>
와, 이렇게 얘기해 주니까 또 그거에 그 재밌는 게 또 있네.
아, 또.
왜냐면 또 재밌게 봤으니까 궁금해.
음.
이게 어떻게 이렇게 나왔나
음.
음.
알아보게 되더라고. 어쨌든 실질적으로 굉장히 제작진이 공을 많이 들여서 아무래도 더 높은 작품성과 어떤 재미가 있는 것 같고.
어. 일단은 소재 자체가 식당의 쥐 하면은 이제 아예
너무 안 어울리지.
아.
안 어울리는 것도 넘어서 이제 절대 안 되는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요.
케이지의 할머니 약간 이런 느낌.
<laughs> 상대가 할머니.
아.
<laughs>
<laughs> 약간
아.
그치, 그치.
그런 느낌인 거지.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보면서 불편하지 않게, 이입이 깨지지 않게 할까 막 이런 노력들도 약간 연장선이죠. 아까의 레미가 일단은 직립보행을 합니다. 두 발로 걸어요.
맞아, 맞아. 다른 쥐들은 네 발로 걸어.
아, 맞아. 맞아.
다른 쥐도 네 발 걸어. 근데 더 신기한 건 뭔 줄 알아?
와, 표현이 재밌네.
맨 마지막에 쥐들이 다 도와주잖아.
어, 어,
그래서 애들 다 식기세척기 한번 탁 들어다 나오잖아. 그때부터 두 발로 걸어 다.
<laughs>
어.
요리를 시작한 이후로부터는 이 발로 안 걸어요.
귀여워.
그런 디테일.
어.
그리고 맨 처음에 쥐가 그 식당으로 탁 떨어질 때 있잖아요.
어.
맨 처음 떨어질 때.
음, 음.
그렇게 요리하면 안 되는데, 오!
설거지로 떨어져.
어.
싱크대로 떨어져요. 비눗물로 떨어집니다. 그런 식으로 뭔가 좀 쥐가 식당에 들어와서 요리를 하는 거에 막, 그런 노력을 어마어마하게 했다고 하더라고요.
깨끗하게 보이려고.
와.
저도 그래서 맨 처음에는 약간 쥐가 요리를 한다고? 뭐 이런 거에 깨질 뻔했거든요.
음,
하지만 그 굉장히 귀여운 쥐의 비주얼과 <laughs> 그리고 그런 노력을 해서 나는 인지하지 못했는데 스며들었죠.
아. 맞아. 맞아.
아, 괜찮네.
음.
이런 식으로. 괜히 명작이 아니다.
이게 비즈니스적으로 이제 이런 영화들 같은 경우 제작비를 지원을 어느 정도 받잖아.
음, 음, 음,
근데 식품 기업이나 이제 와인 기업 같은 데에서 협찬을 좀 바랬는데 그게 없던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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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걸 해주려고 너가 말한 대로. 그러다 보니까 너로 따지면 스폰서들이지.
아.
그 사람들한테 좀 최대한 누가 되지 않게 그런 장면을 굉장히 일부러 삽입을 많이 했다고 하더라고.
음, 음. 아,
그러니까 약간 돈도 걸려 있는 거지 사실은.
음.
아.
내용을 해하지 않는 그런 노력은 저는 진짜 능력이라 생각합니다.
그렇지, 그렇지.
좀.
약간 너도 그런 거 있나?
어떤 거?
스폰서들의 어떤
경기 끝나고 이기면 티셔츠 다시 입잖아요. 여기 이렇게 탁 그거 일부러 이렇게 막 펼쳐가지고 인터뷰하고 이런 되게 중요하지 않나 이런 거?
아, 맞아, 맞아. 아, 맞아, 맞아. 그런 거 좀 중요하지. 한 번이라도 좀 도와주신 분들 이제 보여드리는 게 중요하지.
음,
난 인터뷰 할 때 까먹지 않고 그 이름 얘기하는 것도 좀 있고.
음,
근데 나는 잘 못해 그런 거.
줄줄 나오던데?
아니 근데 좀 잘 안 되더라고. 그 케이지 위에서는 흥분하니까 아 이거 해야겠다 해야겠다라고
까먹게 돼.
<laughs>
생각을 하는데도 감사함을 표현하고 싶은데 잘 안 되더라고.
그래도 항상 인스타에 태그해주잖아.
<laughs>
<laughs> 맞아.
엄청 많아요. 뭐.
그래서 그거 <laughs> 약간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었는데 그 이번에 나이지아 시합 치고 어떤 사람이 댓글을 달았어.
어. 어.
내가 이제 항상 이제 도움을 주시는 분들한테 감사함을 표현하기 위해서 어떤 제품을 받으면 그걸 항상 매일매일 스토리에 올렸어.
음. 음. 어.
그걸 사용할 때마다,
음.
음.
그걸 먹을 때마다.
음.
근데 어떤 사람이 댓글에 지수 형 제발 스토리에 그딴 거 올릴 시간에 <laughs> 운동이나 열심히 하세요 라는 그런 글이 있었지.
어우 씨.
글을 딱 보고 나서 신경을 그래도 보통은 잘 안 써. 잘 안 쓰는데 내가 너무 자주 올렸나? 라는 그런 생각이 딱 들더라고.
음.
맞는 말인 것 같기도 하고 좀
전혀 신경을 안 써도 된다고 확신합니다. 벌레들이
벌레?
<laughs>
<laughs> 유독 많아. 이거 이제 솔직하게 얘기하면 뭔가 격투기 컨텐츠 댓글이 지저분합니다.
음. 맞아, 맞아.
오히려 그거를 무시하는 게 이 세상에 도움이 된다 생각해요. 만약에 그거를 반영해서 내가 너무 많이 올렸나 보다 적게 하면서 도움 주는 거를 줄인다면 그것만큼 그 벌레들한테 기분 좋은 일이 없다 이거야.
걔네 뜻대로.
오케이.
그래서 전혀.
내일부터 다시 올려야겠다.
<laughs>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얘도 사람인데 돈이 있어야 선수로서의 유수영이 있는 거야. 그건
그죠.
그치, 그치, 그치.
당연하잖아.
돈도 돈인데 감사함도 표해야
아, 그럼, 그럼.
그치, 그치.
되고 얼마나 걸린다고 스토리 올리는 거 전혀 신경 쓸 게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럼.
예.
알겠습니다.
이 얘기를 들으니까 그 정찬선님 그거 생각난다.
유튜브 하지 말라고?
아, 그거 아마 나보다 더 하셨을 거야.
아이, 그럼.
나는 뭐 아무것도 아니지, 그거에 비하면.
육체나 정신적으로나 강한 사람들이 하는 것 같아. 이 일은.
맞아, 강해야 돼.
그래서 요목조목 재밌는 장면이나 자꾸 어디 가네.
예.
<laughs> 저희 뒤에 초코바를 <laughs> 붙여놨어요.
<laughs>
그래서 <laughs> 당 떨어질 때마다.
그래서 요목조목 재밌는 장면이나 에피소드들이 많아가지고 각자 그냥 하나씩 톡톡 한번. 그래도 오늘의 주인공이니까 한번.
이거를 보면서 기억에 남는 게 링기니가 막 실수해가지고 이 주인공인 우리 레미가 쥐가 이제 요리를 해서 이제 스프를 처음에 아마 만들었을 거야.
음.
그래서 스프를 딱 내보냈는데 맛있다고
어.
음.
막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해가지고 거기 원래 있던 악덕 사장이 열이 받아가지고
음.
음.
아니 네가 뭔데 오늘 처음 왔는데 저거를 만들어서
어.
음.
내보내냐 막 근데 조졌다 막 그랬었어.
조졌다. 막. 와.
그러니까 내가 결국 얘기하고 싶었던 거는 링기니랑 나중에 이제 잘 되는 여자애가 있잖아.
음. 음.
어.
근데 그 여자가 했던 말이 있거든. 구스토 식당은 누구나 요리를 할 수 있다.
아.
그 말을 하는데 그게 뭔가 관객들한테 교훈이나 뜻을 전하는 그 말같이
음.
음.
느껴지더라고. 누구나 꿈을 꿀 수 있다라는 얘기처럼
음.
음.
들리더라고. 그래서 그게 되게 기억에 남는데 또 마지막에도 지들이 다 이제 막 할 때 그 여자가 떠난단 말이야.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떠나다가 우연치 않게 사고가 날 뻔해서 멈췄는데 멈춰서 옆을 보니까 한 가게가 있어.
음.
근데 가게에 구스타 책이 있는 거야.
음.
근데 그 책 문구가
맞아, 맞아.
음.
누구든지 요리할 수 있다.
음.
어.
나는 그것 때문에 다시 돌아가게 되죠.
아.
난 그게 되게 좋은 그건 것 같아. 기억에 남는.
이 영화 명작이야. <laughs>
<laughs> 진짜 진짜
진짜 개띵작이야.
어.
개띵작이야.
공교롭게 나도 이건데.
아 진짜?
아, 그래?
근데 누구나 요리할 수 있다 해서 끝났으면은 약간 희망적인 말이네 이렇게만 생각했을 건데 마지막에 그 평론가가 누구나 요리할 수 있다 말고 훌륭한 요리사는 어디에서든지 나올 수 있다라고 한 번 더 얘기했던 게
아
아.
있어요. 거기서 아, 이거 진짜 맞는 말이다. 둘 다 맞는 말이다. 이거를 완성시켜주는 티스러운 사람도 이걸 받아들일 수 있게 만들어주는 약간 그런 말처럼 느껴져서
음.
맞아 맞아.
비슷한 장면이, 예, 명장면이었거든요.
아.
어디에서든지 나올 수 있다라고 얘기를 딱 할 때 갑자기 유저 씨가 생각이 난 거야.
음. 어,
어.
그 유저 씨는 선수가 아니잖아.
어,
근데
일반인이시지.
와, 완전 그거구나.
그래서 또 더 생각이 나는 거야. 유저 씨는 선수가 아닌데 명코치가 돼가지고 이렇게
음, 음,
그럼.
사람들한테 응원도 받고 그렇게 된다는 게 물론
진짜 명코치지. 진짜 명코치지.
아, 그럼. 음,
선수는 아니었지만 엄청 열심히 공부하고 자기가 직접 해보기도 하고 스파링하면서 그런 경험들을 통해서 여러 챔피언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코치가 됐다는 게 그 말 듣고 생각이 났어, 유저 씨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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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유저 시장. <laughs> 유저 시장.
아, 이거죠. <laughs> 이 자식이 이거죠.
유저 시장. 유저 시장.
네.
저는 첫 장면이 제일 기억에 남아요.
네.
어?
하!
첫 장면?
네.
이렇게 지 나올 때?
네.
<laughs>
어.
그게 가장 강렬했습니다.
너무 귀여워서.
딱 멈췄을 때도 그 어떤 야 이제 시작한다잉?
어.
재밌는 거?
음, 음, 음.
요런 느낌이라서 오래 남을 것 같아. 아주 나이가 많이 들어도 라따뚜이 하면 <laughs> 이게 딱
어. <laughs>
오.
그게 딱 생각날 것 같아.
아, 근데 너무 귀여웠어.
어.
어.
아, 맞아. 그 다음에 그 뭐야, 물병 안에서 갇혀서 이제 버릴 뻔하잖아. 근데 그 물병 안에서 그 표정.
음.
어.
우리 감자가 생각나더라고.
아, 강아지.
어.
우리 집 강아지.
아,
반려견.
우리 강아지가 이제 나 밥 먹을 때 항상 그렇게 쳐다보거든.
음. 아,
약간 이렇게 쳐다보거든.
<laughs>
수영이가 말했던 장면처럼 누구나 할 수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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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누구나 꿈꿀 수 있다. 어디서나 나올 수 있다. 이런 이야기가 맨 마지막에 라따뚜이라는 음식이 사실상 프랑스에서 가정식 같은 거래.
음. 이렇게
대단한 음식이 아니야.
아,
된장찌개 이런 느낌이라 하더라고요.
<laughs> 어, 맞아.
<laughs>
어,
그런 거야.
음,
그냥 우리가 밥 먹는 식탁에 쉽게 올라오는 그런 음식인데 그 레스토랑에서 쥐가 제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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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천대받고 하찮은 존재인
음,
아,
음, 음,
쥐가 그 음식을 아주 뭐 대단하고 고상하다는 평론가한테 바쳤더니 그걸 먹고 감동을 받는 이 자체가 되게 그 메시지가 너무 세게 박혀 있잖아.
음, 음,
누구든 할 수 있고 뭐가 됐든 어디서든 놓지만 않는다면 그런 메시지가 얘가 나오는 이 편에 <laughs> 너무 잘 맞으니까.
음, 음. 너무 잘 어울리네요. 라따뚜이 하니까 생각난 건데 원래 라따뚜이 그렇게 안 생겼대. 그리고 막
아, 맞아. 되게 예쁘게 나왔잖아.
사사삭 썰어가지고 생 모양이 다 그대로 이렇게 나베 마냥 이렇게 돼 있잖아, 거기서 요리가.
아,
근데 원래는 그냥
오븐 스파게티처럼 생겼던데?
약간 볶아버리는, 그래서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사진이 있어?
샀지요.
라따뚜이, 라따뚜이, 라따뚜이?
샀어?
궁금하지 않아요? 먹어봤어? <laughs> 라따뚜이 먹어봤어?
진짜 라따뚜이라고? 나 안 그래도 오늘 먹고 싶었는데 라따뚜이.
라따뚜이라고!
와, 이거 무슨 맛일까?
아! 못 먹어봤어 둘 다?
나 못 먹어.
못 먹어봤지? 이거 한국에서 파는 건지도 몰랐는데, 나?
일단 내가 몇 시에 오냐고 계속 물어본 이유가, 아, 이거 닫는 시간 있는데 언제 시켜야지 하다가
아.
와, 이거 진짜 대박이다.
온도를 유지하려다가 포기하니까 편하더라고. <laughs> 그래서 일단은 비주얼 한번 보여주고, 이거는 원래 라따뚜이의 형태입니다.
야, 진짜 궁금하다. 그래.
그 영화에서 나오는 그거가 아니고,
원래?
와, 이거 라따뚜이라 써져 있는 거야?
아, 라따.
아, 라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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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따, 라따, 알았다.
와.
<laughs> 자, 일단 비주얼 보고 그 대표 올게요.
근데 너 너무 먹는다, 오늘.
나? 나 아침만 먹었다고, 이씨.
<laughs> 알았어.
야, 나 감량 아닌데 감량 시키려고 하지 마.
이거 잘.
<laughs> 오픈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아, 그래, 해봐, 해봐.
오, 감사합니다.
야, 근데 얘 이런 거를 너무 막 찢어트려.
<laughs> 아, 괜찮아, 괜찮아.
박스 냄새. <laughs> 아, 이거야?
<laughs> 자, 한번 보여주시죠.
지금 일단 토마토 스튜 같은 느낌인데요.
네, 딱 토마토 스튜 느낌이죠.
예.
이거 언제 사왔어, 근데?
사온 게 아니라 그 시켰어.
야, 무슨 라따뚜이를 다 먹어보네. <laughs> 미치겠네.
자, 재원이가 근데 센스가 되게 좋다.
그럼. 아무 말 안 하고 참은 거 봐. 존나 지독해.
지독하다. <laughs>
자, 일단 게스트 먼저 한술 뜨시죠.
사상 최초 라따뚜이 보고 라따뚜이 시식회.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와, 아, 이 안에 단호박 같은 느낌.
아, 호박.
이거 약간 마녀스프 아시나요? <laughs> 마녀스프 같은 느낌이거든? 일단 토마토 냄새 많이 나고.
먹을 때 수염이 불편하겠다. <laughs> <laughs> 내가 반응 알거든?
별로야?
<laughs> 별론 거야.
<laughs> 토마토 스튜.
토마토 스튜. 토마토 스튜고 그 토마토 파스타 먹을 때 약간 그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
아. 음.
고기가 들어있나?
고기는 안 들어있는 것 같은데?
음.
아, 근데 먹으니까 확실히 알 것 같아. 주방에서 놀래잖아.
음. 음.
무슨 라따뚜이를 해? 막 이러잖아.
음.
왜 그런지 알 것 같아.
<laughs> 딱 기본적인 맛이죠. 그래서 이거 줬나 봐요. 딱 3개 줬어요. 격투기 선수 왔으니까 싸우지 말라고. <laughs> 바게트 3개 이걸 찍어 먹으라고.
오.
아,
야, 그게 있어야 돼. 맞아. 난 맛있는데?
맛있어.
나는 토마토 스튜를 원래 좋아해, 나는.
근데 우리 엄마가 해주신 마녀 스프 맛이 나.
음.
근데 이거랑 진짜 비슷하거든. 토마토 스프에다가 막 이것저것 야채 같이 넣어서 이제 만들거든.
음. 어.
근데 진짜 똑같아. 비슷해.
진짜 매일 먹어도 될 것 같은 맛이긴 하다.
음.
막 자극적이지도 않고.
진짜 너 말대로 영화가 더 이해가 간다. 이러니까. <laughs>
얼마나 요리를 잘했길래.
그 평론가도 어머니가 해주신 그거 막 생각했잖아.
음. 맞아. 추억 때문에.
그래서 그런 썰 있었어. 그 할머니가 평론가 엄마다.
에? 그 샷건 쏘던 할머니?
음.
그 할머니를 보고 이제 레미가 배웠잖아.
음.
뭐 그렇다 이거지. 뭐
아, 그런 수도 있다라는 설이구나, 그냥.
썰이지.
음.
아니면
<laughs> 그럼 여기서 아무도 말 못해.
<laughs>
너가 봤어? <laughs> 버섯?
그
<laughs> 아니 이제 <laughs> 아니 너 이거 압수야 이제.
야, 초코바 빼라고. <laughs> 초코바 빼라고.
그만 먹어.
<laughs> 그리고 아빠가 되게 강하게 나가지 말라 그러잖아.
음.
너무 사랑하는 마음에서 나가서 이제 고생하지 않고 나가서 험한 일 당하지 않고 했으면 하는 바람에 이제 집에서 계속 있으라고 하는데 그 쥐는 자기가 하고 싶은 거 이제 하고 싶다라고 이제 하면서 이제 나가게 되는 거지.
음. 음.
그게 이제 나도 운동을 처음에 이제 시작할 때 부모님이 나 군대에 있을 때부터 극구 반대했었어. 부사관 지원하라고.
음.
어쩔 뻔했어.
아 근데 또 꿈 있는 사람이 부사관 이거 힘들거든. 괴리감이 커가지고.
맞아. 군대 안에 갇혀 있다라는 그 느낌이 너무 싫었어.
음.
갇혀서
야, 초코바 언제 빼왔어? <laughs> 숨기라고 똑바로.
<laughs> 진짜 나 오늘 왜 그러냐? 나 좀 심한 거 같아. 많이 먹어서 그런 거 같아.
한번 토를 하고 와.
<laughs> 무슨 얘기했어? 아, 군대에 갇혀 있었는데 그때 당시에 초심이라고 해야 되나?
어. 음.
그 열정이 대단했어 그때.
음. 아, 군 버프가 있죠. 저녁 버프.
버프가 있어. 저녁 버프가 진짜 있는 것 같아.
어. 어.
무식하게 진짜 열심히 많이 했는데
음.
그래서 어머니 아버님이 결론적으로는
어떻게든지. 근데 허락을 어떻게 받았냐면 이 내가 말로 계속 하는 것보다는 그냥 새벽에 나가버려야겠다.
허락을 어떻게. 응. 어. 아.
운동하러. 오기가 생기는 거야.
음.
새벽에 나가는 걸 계속 보여줘서 야 그래 그냥 운동해라 라고 얘기를 하게끔 만들어야겠다.
음. 어.
그래서
일부러 우당탕 하면서 나갔나요? <laughs> 들으시라고.
이제 아빠 출근 이제 할 때쯤에 들어갔지.
아!
딱 열심히 땀 흘리고 올라가는 길에 다녀오십시오.
아.
땀 보이고.
음.
땀 보이고.
어.
내가 열심히 해야 되는 것도 있지만 이제 보여드려야겠다는 마음이 더 컸던 것 같아.
음. 어.
그래서 더 열심히 했던 것 같아.
그러니까 오히려 민망한 거야.
음.
하지 말라고 하기가 <laughs> 민망한 거야.
아, 어.
맞아. 그래서 부모님은 그래 일단 아직 젊고 해보고 싶은 거 해라 라고 이렇게 이해를 해주셨던 것 같아.
음. 음. 아.
아무튼 그래서 마무리를 갑시다. 뭐 먹을 것도 먹었고 했으니까. <laughs> 일단 영화가 아까도 말했듯이 약간 하찮은 존재가, 그러니까 누구도 인정하지 않는 것으로 성공을 하고 꿈을 이루는 내용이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그 과정 중에 나는 제일 이제 눈여겨봤던 게 관계야, 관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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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를 들면 이제 레미와 레미 아버지의 관계.
음.
둘은 상충되잖아.
음.
그리고 반대로 레미와 링기니는 협력의 관계지.
음.
한쪽이 없으면 서로에게 영향력이 너무 안 좋게 벌어지고, 그런 영화 속에 나오는 각 인물들 간의 관계가 어쨌든 레미와 링기니를 꿈을 이룰 수 있는 최종장으로 가게끔 만들어줬다고 생각이 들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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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우리도 진짜 마찬가지인 것 같아. 또 그 생각을 왜 들었냐면 얘가 또 추천한 영화기도 해서 또 생각이 든 건데, 사실 나는 얘한테 직접적인 도움은 못 주잖아.
음. 음.
응원을 하고 뭐 다치면 마음 아파하고 요 정도야.
음. 음. 음.
근데 이제 늘 옆에서 실질적인 도움을 주시는 분들, 유저 씨나 관장님이라던가 진짜 협찬을 해주시는 분들이나, 나랑은 전혀 다른 관계잖아.
음. 음.
다른 어떤 영향력을 주고받는 관계니까.
음.
근데 그런 게 얘가 밸런스가 맞게끔 같이 걸어왔기 때문에 난 지금의 얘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
음.
맞아, 맞아.
그래서 얘가 있음으로 나도 되게 괜히 어깨 좀 들썩들썩거리고 프라이드가 생기고, 그리고 또 이런 친구가 있으니까 나는 뒤처지는 친구가 절대 될 수가 없거든.
그럼 엄청나지, 그럼. 음. 자극 받거든요, 그러면.
자극 받거든.
좋은 자극.
내가 언제까지 라면 끓여다 주고 뒤따라 쫓아가야 돼.
<laughs>
아니거든.
<laughs>
그런 걸 뭐 장난으로 얘기한 건데, 그런 면으로 봤을 때 장면들이 많이 떠오르더라고.
음. 음. 음.
그래서 언제나 멀리서라도 응원을 해야겠다.
음.
그런 관계가 돼야겠다.
음.
뭐 재원이랑도 마찬가지고 항상 서로에게 상호작용이 잘 되는 관계로 오래 남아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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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되고 있죠.
이 영화를 또 그렇게 또 해석을 하니까 맞아.
그러니까 상상을 못했어, 이런 거에 대해서.
관계에 대해서는 생각을 못 해봤던 것 같아.
음.
나는 아무 생각 없이 봤었는데 쥐가 링긴이 만나가지고 조종을 해서 요리를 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웃기고 재밌었고, 그런 상황에서 서로가 서로를 약간 도와주면서 풀어나가고 마지막에 이제 잘 되는 것까지 나오는데, 근데 그런 상황들을 보면서 나랑 같이 운동하는 식구들이 좀 많이 생각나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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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떻게 보면은 재능이 있는 쥐가 재능이 없고 눈치도 없는 요리사를 만나서 그 요리사를 계속 가르치면서 떠먹여주고 하다 보니까 그 음식이 평론가를 만나서 이렇게 스타가 되잖아.
음. 음.
음.
기자들이 또 사진을 찍는데 그 링기에는 이제 자기가 이제 했다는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막 사람들한테
음.
음.
하는데 결국에는 그거를 하는 데 있어서는 쥐가 있었기 때문에
음.
아.
음.
그렇게 되는 거잖아.
그죠.
가려지는 거잖아.
그죠.
음.
주인공이 링기니가 돼버리는 거고.
음.
근데 그런 모습을 보는데 이제 유저 씨가 많이 생각이 나더라고.
아.
유저 씨가 했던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어. 너 달이 왜 빛나는지 아냐? 뒤에 태양이 있어서다.
아.
내가 태양이 될 테니 너가 달이 되라. 이렇게 얘기를 했었었어. 그래서 진짜 근데 그게 맞아. 그렇게 하고 계시고 사람들은 그런 얘기를 많이 해.
음.
아니 어떻게 선수도 아닌 게 선수도 해본 적도 없으면서 어떻게 선수들을 가리키냐.
음.
근데 진짜로 그분한테 다 배웠거든.
음.
음.
진짜 대단하신 분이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가려져 있는 상태에서도 보이는 곳 안 보이는 곳에서도 엄청 열심히 노력하고 계시는 유저 씨가 또 생각이 나고, 그 다음에 그 쥐가 <laughs> 계속 조정을 하는데 그 막 몸치에다가 막 아무것도 못하는 모습을 보니까 바이퍼 처음 들어왔을 때가 <laughs> 생각이 나고, 성웅이가 처음 들어왔을 때는 오래 가지 못할 줄 알았거든.
음. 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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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어. 음.
그냥 잠시 한 달 동안 있다 가는 그런 관원이시구나, 운동을 배우려고 하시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진짜 1분 스파링을 하잖아?
아. 음. 음.
그러면은 탭을 5번 쳤어.
아.
60초 안에 탭을 5번 쳤어.
음.
근데 지금은 걔가 밑에 애들한테 그렇게 탭을 받아.
어.
링기 보는데 또 그런 생각이 나고, 결국에는 마지막에 이제 링기니가 그 쥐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쥐도 엄청 잘 되고 링기니도 잘 되고 이렇게 서로가 다 잘 되잖아.
음.
그죠.
근데 그 모습을 보는데 지금의 우리 팀도 그렇게 서로가 다 잘 돼가지고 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
아하. 좋고요.
이미 수영이네 팀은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감사함을 너무 잘 알고 있어서
맞아, 맞아, 맞아.
음.
서로의 역할이 있어.
음. 음.
그거를 되게 잘 이끌어 가주는 것 같아.
그 라따뚜이 결말처럼 그 식당 잘 운영하고 있는 거야.
그래.
아, 맞네.
음.
음.
저는 꿈을 가진 사람이나 뭔가 하고 싶은 게 있는 사람들한테 이렇게 으쌰으쌰하자 이렇게 얘기해주는 영화라고도 생각이 들지만 반대로 그걸 지켜보는 사람들한테도 뭔가 교훈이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음.
그러진 않겠지만 내가 갑자기 나 격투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 이런 얘기를 해.
어.
그러면은 주변에서 또 왜 저러냐 그런 마음을 가지고 훈수를 둔다던가 안 돼, 늦었어 이렇게 얘기하는 평론가가 마지막에 깨졌듯이 그런 꿈을 가지고 있는 사람한테 도움은 못 될지언정 깎아내리는 그런 짓은 절대 하지 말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laughs> 음.
어디에서나 나올 수 있으니까. 그래서 약간 반대 시점에서도 도움이 많이 되는 영화지 않나 이런
와.
음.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사실 방금 격투기 한다 그랬을 때 지금은 좀 늦었어.
음.
<laughs>
이거 5회 시청하고 오세요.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했거든.
<laughs> 라따뚜이 5회.
와, 근데 딱 바로 뒤통수 먹어. <laughs>
근데 솔직히 안 바뀌었지.
<laughs>
그래도 일단은 응원을 할 것 같아.
아, 그렇죠. 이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마음은 바꿀 수가 없어요. 믿는다는 게 저는 능동이 아니라 수동이라 생각하거든요. 믿어진다라 생각해요. 그래서 마음은 어떻게 할 수 없는데 그 마음에 빚어나온 말이 있잖아요. 그거를 좀 걸를 수가 있다 생각해요. 그래서 이 사람한테 방해가 안 되게 약간 좀 꿈을 안 깎아내리긴 할 수 있다 생각합니다. 그런 거라도 하자 이런 느낌.
네, 이렇게 라따뚜이에 대해서 한번 떠들어 보았고요.
네.
2부에 걸쳐서 저희 두 번째 초대석인데 너무 잘해줘서 너무 고맙고, 그래도 오늘 나온 김에 팬들 너무 당신을 아끼고 사랑해주고 응원하고 혹은 미워하지만 그런 모든 사람들에게 한마디.
맞아. 맞아. 아, 근데 진짜로 제가 이제 시합을 준비하면서 힘든 상황들도 많이 왔었는데 그 팬분들이 진짜 연락을 많이 해주셨거든요. 인스타 뭐 DM이나 진짜 그런 좋은 말씀, 응원의 한마디 때문에 제가 한 걸음 더 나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야.
진짜 응원해주신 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나이자 시합을 끝나고 많이 느낀 건데 제가 초심을 조금 잃었던 것 같아요. 앞으로는 초심 잃지 않고 더 성장하는 그런 유짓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재원이가 팬이거든요.
정강이 한 번만 만져봐도 됩니까?
<laughs>
정강이요?
네.
뭔 소리야. 소감 말하라니까 정강이 만지고 있어.
아니, 카프킥 같은 거 차는 거 보면 좀 어떤 느낌일까? 제 정강이는 아!
카프킥 맞기.
<laughs> 그러니까 그 느낌만 살짝
아이씨, 난 싫어해.
아, 느낌만.
아, 재원아, 하지 마.
느낌만 해주. 아, 근데 너무 아플 거 알지. 근데 좀 더 재밌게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이게 각도가 있습니다, 여러분.
야, 세게 하지 마.
아, 세게 안 해. 이쪽에 있으면 제가 차다가 투를 맞을 수 있는 각이 생깁니다.
아.
그래서 잽 주고 옆으로 사이드 와서
아! <laughs> 야, 뭐 터진 것 같아. 와, 이런 거구나. 아니, 어떻게 서 있어 이걸 맞고? 와, 영광입니다. 유짓수님한테 카프킥 맞아보고.
재원이 또 이번에도 대박.
아,
<laughs>
유지스님한테 카프키도 맞아보고.
이거 자랑거리야 진짜. 나 가가지고 나 유짓수한테 카프킥 맞았다. <laughs> 이러면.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아려.
안녕. 나 다음에 또 특별 출연 또 누구 있어?
이제 우리 <clears throat> 없어. <laughs>
아, 나 근데 조회수 잘 나오면 나 한 번씩 더 나오고 싶어.
어, 진짜로? 우리는 영광?
아, 이 분위기가 너무 좋아.
아, 그래?
가지고.
가끔 가다가 너무 와, 이건 진짜 띵작이다, 할 얘기가 너무 많다 싶으면
아, 좋다, 좋다.
한번 얘기야.